지금 잠가놨어요?
네.
우와, 깊어갖고. 언제 잠갔습니까, 이거는? 몇 시간 됐어요?
뭐 어제 하루 종일 그냥 계속 잠그고 있었고요.
하루 종일 잠갔어요?
네. 그리고 오늘 그 구청 민원 아니야 그 수도 담당하시는 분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잠시 틀었었거든요.
예, 뭐라대요? 예.
이거는 그 수도 배관 자체가 많이 끊어졌던지 이거는 이게 너무 많이 도는 거 보고 이거는 그 약간 누수가 아니고 그냥 끊어지는 것 같다고 해서 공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주 그거라서 이거는 건드지 말고 뒤를 이렇게 뭐 가지고 하시더라고요.
예, 맞아요. 지금 틀어놓은 데는 없지? 물 쓰는 데가 많습니까?
아니 여기 주방에 그리고 여기 물 없어 여기 답니다.
예. 욕실은?
여기 이거 변기 물.
아, 그게 답니까?
예.
그럼 이게 계속 이 정도 돌아간단 말이네.
네.
간단하게 생각했던 말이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거 별이 미친 듯이 돌아간다고 속된 말로.
옆에서 뭐 열어봐.
이거요.
예, 여기서. 예, 쭉 있어. 열어놔라, 쭉. 계속 열어놔라.
우와. 동영상 찍었습니다.
자, 예, 쇠 파이프가. 영상도 찍고, 그 사진도 찍고.
이것도 좋고.
조용. 자, 이렇게 배관 보수하고, 계량기 열었으니까 계량기 멈췄습니다. 계량기 다 멈췄네. 배관 누수되는 파이프, 쇠 파이프 교체하고 엑셀로 고정엘보 달아갖고 야무지게 해놨습니다. 마감하면 되겠습니다. 잘 됐습니다. 자, 오늘은 맹서동 2층 주택에 계량기를 계속 열었는데 집안에 물이 안 나온다고 해서 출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계량기를 열어보니까 계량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집안에 수도꼭지가 다 잠긴 상태인데 계량기가 뱅뱅뱅뱅 시도 없이 돌아갑니다. 일단 구조는 이 부동전 하나 되어 있고, 여기서 보면은 마당에 여기 하수구 맨홀에 보면은 물이 파이프로 이리 나옵니다. 계량기를 틀면은 하수구 배관으로 물이 나옵니다. 수도 계량기를 잠그면은 멈추고, 계량기를 열면은 하수구 배관으로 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드문 현상인데 원인이 뭐인지 일단은 검사를 해서 찾아보겠습니다. 2층 주택입니다. 5가구입니다. 5가구. 1층에 3가구, 2층에 2가구. 그런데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의심나는 것은 계량기 옆에 부동전인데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동전에서 가스가 최고치로 뜨고 있습니다. 부동전에서 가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배관이 분리가 되었습니다. 배관이 파이프 이 배관이 이렇게 떨어졌다.
분리니까.
이거 그냥 배관이 삭아서 떨어졌습니다. 부러졌습니다. 부러졌어요.